그러면서 우리 Practice 삼 번도 한번 해볼게요. Some people부터 들어간다. 어떤 사람은요, 여행을 하죠. 세상을. 근데 뭐 하지 않고야? Without은 뭐뭐 하지 않고, 뭐뭐 없이. Ever leaving their house. 집을 떠나지 않고 세계로 여행한대. 어떻게 하지? 집을 떠나지 않고. They do so. Do so가 가리키는 것은 그렇게 합니다 라는 거죠. Travel부터 어디까지? House까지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집을 떠나지 않고 여행을, 세계 여행을 한다는데 뭐 함으로써 할 수 있다? 그렇죠. By reading books. 책을 읽음으로써요. Exotic locations에서 exotic 하면은 이국적인, 이국적인 장소들을, 어, 장소들에 대한 책을 읽음으로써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사람들은요. 또 관계대명사 나왔죠? 주격관계대명사 어디까지야? 그렇지, 여기까지죠. 그래서 문장의 동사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who are afraid to fly 하면은 여행하는 것을, 그러니까 뭔가 비행기 타는 거죠. Fly, 나는 것, 비행기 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요. Nevertheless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Immerse 하면은 빠져들게 한다라는 뜻이죠. 아래 나와 있어요. 그들 자신을 빠져들게 할 수 있어요. 어디로요? In a far off place. Far off 하면은 멀리 떨어진 이런 뜻이죠. 아주 멀리 떨어진 그런 장소로 자기 자신을 푹 빠져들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좋은 여행책의 끝에는요. 좋은 여행 서적 끝부분에는 readers can feel, 느낄 수 있습니다. As if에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뜻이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그들이 아는 것처럼 장소를. 근데 어떠한 장소야? 지금 뭐가 생략이 되어 있죠? 여기도 visit에 목적어 없는 거 보니까 place하고 they 사이에 목관대 생략되어 있구나 알 수 있어. 여기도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되어 있구나. 그래서 한 번도 방문해보지 못한 그 장소를 마치 아는 것처럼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분명히 내가 안 가봤는데 책을 거의 끝에쯤 읽다 보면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 장소가 뭔가 익숙한 것처럼. Even if 나왔다. 심지어 뭐일지라도. 심지어 뭐뭐일지라도.
They never want to go there. 그래서 음, 별포, 비록 결코 가고 싶지 않은 곳이라 하더라도, 그쵸? 내가 지금 어, 비행기 무서워서 거기 갈 수가 없어. 갈 수가 없고 가고 싶지도 않아. 그치만 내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곳을 내가 잘 아는 것처럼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armchair travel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은요, in fact, 사실은 is less dangerous and more comfortable than actual tourism. 뭐뭐보다 지금 less 나왔고 than에서 비교 구문 나와 있죠. 그래서 실제 tourism보다 좀 더 덜 위험하고 더 안전, 안정적인 그러한 여행입니다. 그럼 이제 armchair travel이 뭔지 알겠죠? 바로 책을 통한 직접 여행이 아니라 뭐야? 간접적인 여행을 이야기하구나. 좀만 더 읽어보자. Unfamiliar customs and food. 뭔가 내가 익숙치 않은, 우리 여행 가면은 사실 그곳에 대한 문화, custom, 그리고 그 문화의 음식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거 어때? 그렇지. 사실 조금 어, 불편할 수 있죠. 그런 관습이나 음식이 불편할 수 있는데 that might make a traveler feel out of place 까지. 여기 that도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러니까 동사는 여기 나와 있네요. Actually seem very amusing to them. 그러니까 여기 that은 앞에 있는 food하고 customs를 꾸며주는 주격 관대인데요. 어떠한 음식과 어떠한 관습이야? Make, make 동사가 오형식으로 나왔다. 여행하는 사람을 feel out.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 out, 어, 동사 원형 나오죠. Out of place는 뭔가 곤란한 이란 뜻이야. 좀 곤란하게 만들 수 있는 여행자들을 그러한 불편한 관습이나 음식이 seem 어떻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야? Very amusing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지. 뭐, 음, 그들에게 있어서 조금 더 즐겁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책을 통해서 간접 경험하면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열성적으로 열심히 책을 읽는데 뭐에 관해서 읽어요? About a traveler getting food poisoning in a strange place or sitting on a plane that nearly crashes. 이러. 그래서 어, 여행자들이거든. 근데 어떠한 여행자들이야? 그치? Getting food poisoning. 거의 어, 이런 낯선 장소에서 낯선 장소에서 뭔가 음식에 독이 들어가 있는, 그쵸? 뭔가 식중독, food poisoning 하면은 식중독이라고 해석하자. 식중독에 걸린 그러한 traveler의 이야기나 혹은 또 여기도 현재 분사, 얘도 현재 분사, 현재 분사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얘도 현재 분사, 여기도 현재 분사. 또 어떠한 traveler야? Plane인데 어떠한 plane이었어? 그렇지. 여기 주격관계 대명사. 다시 한번 plane 꾸며주죠. 거의 추락할 뻔한 비행기에 앉아있는 그런 여행객에 관한 글. 실제로 내가 그 상황에 닥쳤다면 정말 무서웠을 것 같은데 우리는 그냥 책을 통해서 그러한 경험들을 간접 경험을 하면이 그 상황 자체가 즐겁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 What a relief it didn't happen to me 해서 relief 하면은 안도감이 있구나. 뭔가 다행이야. 뭐가 다행이야? 그것이 나에게 일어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답은 몇 번? 삼 번이죠. 이 삼 번은 어떠한 여행자들이야? 직접 여행을 하는 직접 여행자들이죠. 나머지는 간접 여행을 하는 간접 여행자들을 가리키는 거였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삼 번도 정리를 해볼게요.